자, 이거 깨졌네. 응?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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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거 밀면 안 되지?
아, 잘 먹네. 배고팠구나.
아.
어색하시죠?
네, 너무
어색하시죠?
네, 언젠가는 자연스러워지실 거예요.
어색한데. 아, 어색한데.
네. 어.
그러니까 어머니 사랑합니다 노래 부르실 때 항상 울먹이셨던 것 같아요.
예. 그 노래는 제가 처음에 왔을 때도 그, 그 노래 너무 진짜, 어, 감동받았다고 해야 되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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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무 눈물 났어요. 제가 이제 집에서 내내 있는데 왔는데 막 너무 이제 그런 노래도 해주시는 그게 너무 위로가 됐었어요. 그 당시에. 근데 그 뒤로 누군가가 오셔서 새로 오신 분 오시면 또 그, 그때마다 했잖아요.
음, 음. 아, 아, 네, 네.
그래서 어, 그럴 때마다 자꾸 눈물이 나고 새로 오신 분이 또 고맙고 뭐 그런 때가 하여튼 그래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그 노래를. 그래서 부를 때마다 자꾸 눈물이 나는지 불러도 불러도 <laughs> 그랬어요.
네. 음, 네.
<laughs> 어, 저기 그 대천 해수욕장 아래 보면은 또 해수욕장 조그만 게 하나 또 있어요. 독산 해수욕장이라고 또 있거든요.
음,
거기에서 한 번 여름에 휴가 때 간 적이 있어요. 근데 너무 더워가지고 민박집을 구했는데 너무 허름한 집을 이제 예약을 하게 된 거예요. 방이 없어가지고. 근데 에어컨도 안 되는 너무 더운 그런 집이었는데 넷이서 이제 그 안에서 막 땀 뻘뻘 하면서 라면 끓여 먹고 <laughs> 막 또 고기도 삼겹살도 그 안에서 구워 먹고 민박집 진짜 허름했어요. 근데 그, 그때 막 그 땀을 뻘뻘 흘림에도 불구하고 그 성현이가 되게 즐거워했던 그게 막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전에는 막 성현이가 미안, 내가 미안한 생각, 성현이한테 내가 막 야단치던 그런 생각이 막 많았었어요. 진짜 너무 미안해서 성현이가 웃었을 때가 언제였는지 생각이 막 안 나는 거예요. 성현이가 즐거워했던 때가 언제였었던가. 근데 저번에 한번 액, 액자도 한번 보고 하니까 그때 사진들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아, 이때가 즐거워했었구나. 그래서 그때 생각이, 생각이 드는 거죠. 나도 이게 맞아, 그때 그랬었어라는 그렇게 즐거웠었을 때.
음.
어, 미, 우선 미안하다고 얘, 얘기하고 싶고요. 엄마가 너무, 어, 엄마 방식대로 우리 성현이를 이제, 어, 대한 게 좀 너무 미안하고, 성현이 입장에서도 생각을 많이 해줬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해서 이제, 음, 미안하다는 얘기 많이 하고 싶고요. 또 이제, 음, 그 우리 성현이가 원하는 거 있으면은 하고 싶은 거 이제 말리지 않고 이제 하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그리고 엄마가 넌, 어, 절대로, 음, 성현이를 너무 미워하고 그런 거가 절대 아니었고, 음, 엄마의 이제 성현이가 첫사랑이었죠. 성현이 아빠도 있지만 성현이가 좀 첫사랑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엄마의 첫사랑이었다라고 이제 얘기하고 싶죠.
사랑의 시간을 부를 순 없어도 되돌아갈 순 없어도 빈 가슴 가득 그대를 담은 이 저녁 나는 행복합니다. 태화강 저 아픈 물 건너면 시오리 대반 바람에 울고 있지만 추억의 그림자에 숨으면 그 이름만으로 따뜻한 그대 그리운 그대 노래가 그대 내 가슴 속 푸른 사람아 그리운 그대 노래가 나를 위해 부르던 그 노래가.